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느덧 뭐 제가 교도 회장 맡은 지가 벌써 삼 년이 지나고 지금 사 년째 되는 것 같아요. 교우님께서도 부임하신 지가 금년에 사 년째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작년 한 해는 저희들 부교님도 안 계시고 하는데 우리 교도님 여러분들이 모든 교당 일을 협조를 잘 해주셔가지고 잘 마쳤습니다. 특히 우리 봉공회원들이 그 여러 가지 일로 많은 공헌도 해주셨고요. 특히 우리 교무님을 보좌해서 법회 시 의식을 진행하고 또한 우리 교당 일을 여러 가지로 솔선수범해 주신 박영도 교무님, 또한 우리 매주 주보와 또한 우리 교당 홈페이지를 잘 관리해 주시는 안성훈 교도님, 또한 우리 매주 법회 시 교도님들의 헌금을 하시면 그것도 관리해서 출석까지 체크해 주신 우리 신진성 교도님께 감사를 또 올립니다. 우리 모두가 금년에 작년에 그렇게 교당 일을 함께 해주셨기 때문에 우리 교당이 더욱더 발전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원기 백사 년 기연에는 작년과 같이 모든 교도님들이 일심한력해서 우리 봉교당이 더욱 발전될 수 있도록 해주시면 적극 참여해서 봉교당이 더욱 발전될 수 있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정산 종사님께서 법문편 오십구 장에서 말씀하셨습니다. 감사 생활만 하는 이는 늘 상의 도움을 받게 되고 원망 생활을 하는 이는 늘 미문에게서 해독을 받는다고 했습니다. 오늘 정산, 정산, 아, 전산 음, 종법사님의 법문처럼 마음을 잘 쓰는 한 해가 되면서 항상 우리 교도님들은 금년 한 해 동안 감사 생활을, 생활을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생활하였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아무튼 금년 한 해도 우리 교도님들 열심히 교당 생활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나오셔야 되겠습니다. 우리 봉공회장님은 아, 교도님들의 아마 전폭적인 지지를 받아서 원기 백사 년에 이렇게 봉공회장님을 맡아주셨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반갑습니다. 원기 백사 년 일월 일일자로 봉공회장을 맡은 김연아입니다. 먼저 지난 삼 년 동안 정말 고생 많이 하신 우리 최인교 봉공회장님, 항상 얼굴이 붓고 다리가 붓도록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의 박수를 드립니다. 제가 어떻게 언니 뒤를 따라서 잘 하겠습니까마는 그냥 흉내만 내도록 하고, 또 잘못된 점이 있으면 우리 교도님들 같이 협력해서 잘 해주시고 같이 잘 도와주십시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올 한 해 황금 돼지해다고 하니까 다 부자 되시고 건강하시고 정말 교당 생활 잘하도록 하십시다. 감사합니다.
신임 봉공회장님의 취임사였습니다. 뜨거운 박수 환영합니다. 누가 혹시 덕담하시고자 하시는 분 계시면은 이 기회에 한 말씀 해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없으시면 다음 기회로 하시기로 하고, 에, 교단 소식을 청타원 김덕영 주임교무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기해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우리 교도님들 얼굴이 환하세요. <laughs> 네, 오늘 소원 다 빌으신 대로 소원 성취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요. 어, 방금 우리 회장님께서 덕담 말씀에 감사하는 한 해가 되면 좋겠다 하는 말씀 해주셨지요. 어, 제가요, 어, 그러니까 작년, 작년이네요 벌써, 어, 새해 백사 년에는 우리 교도님들이 만 번의 감사를 기해년 동안 한다면 행복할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하루에 스물일곱 번씩 감사하는 마음으로 표현을 하면 날마다 행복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다 함께 박수로 감사하겠다는 의미를 함께 보내주시기 감사합니다. 예. 좋아도 감사, 슬퍼도 감사. 감사하면 내 주변에 있는 모든 수호신들이 감사의 수호신만 옆에서 호위를 해줘가지고 감사하지 않아도 감사할 수밖에 없도록 그리 몰아가요. 그래서 마음이 넉넉해지고 충만해져서 심신이 건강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답을 대종사님께서 내주셨거든요. 어, 상시훈련, 정기훈련은 둘이 아니지요. 정기훈련을 잘해서 상시훈련으로 살면 행복하다, 이렇게 우리들이 이제 공부를 해 나가시는데, 정신수양, 사리연구, 작업취사가 뭐예요? 사막 공부잖아요. 이거를 더 간단히 말하면 이 사막 공부는 일원상 성품짜리를 말해요. 축소시켜서. 이 성품짜리를 활짝 펴면 뭐가 될까요? 우주만유. 우주만유를 내 성품에 다 녹일 수 있는 그런 마음으로 살면 팔자가 고쳐지겠어요? 안 고쳐지겠어요? 고쳐져요. 팔자는 자기가 뜯어 고치는 것이지 누가 절대 해줄 수 없거든요. 그게 업보잖아요. 업장이잖아요. 자기가 심은 대로 거둘 수밖에 없는 사실이다, 진리적이다, 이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 교도님들 올해 업장 소멸하는 한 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고요. 아까 우리 강사님께서 기부금 영수증 해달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근데 정보 동의서를 저희가 갖고 있어야 되거든요. 예, 우리 저 뒤에 희타원님께서 그 정보 동의서를 가지고 계시니까 기부금 영수증이 필요하신 분은 받으셔서 거기에 기록을 하셔서 주시면 이제 그것을 보고 어, 기부금 영수증을 떼어 드릴 거예요. 부모님이 하신 건 자녀에게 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꼭 나가실 때 한 장씩 받으셔서 기록해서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내일은 우리 김성빈 교도님 생일 기도가 있습니다. 예, 다섯 시 반에 법당에서 있을 거고요. 어, 저 뒤에 새로운 얼굴이 보이시는데 누구신가요? 모자 쓰신 분 누구세요? 예, 앞으로 한번 나오셔서 인사 좀 하세요. 어디서 오셨는지요?
아, 저, 다문화 가족 그때.
네. 아, 맞다, 맞다. 우리 유자차 쓸 때 오셔서 입교하신 분이래요.
예.
환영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드리고요. 우리 봉공회장님은 굉장히 좋아갖고 달덩이 같은 얼굴을 하고 계시고 또 전임 봉공회장님도 달덩이가 되셨어요. 좋아하실 일이 아닌데 결국 <laughs> 수양회로 가셨어요. 수양회로.
수양회, 아.
네, 그래서 수양회 회원이 되신 걸 축하드려야 할지 모르겠는데요. 여하튼 수양회는 식구가 한 분 더 늘어서 부자 되셨습니다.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
다음 성가 일 장 그리고 동지 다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기도회.
예.
예.
만나할 때면
아.
할 때면
속에 우리는 만났을까?
광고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교수님이 방금 말씀하셨는데 개인정보 이 동의서입니다. 그래서 기부금 영수증을 받으실 분들은 개인정보, 요즘 개인정보가 함부로 노출되면 안 되기 때문에 동의서를 꼭 받아야 되니까 오늘 기재를 해주시고 저한테 이따 가시면서 기재해서 이렇게 제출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 주보 앞에 보시면요, 올해는 그 청구의 신년 할애를 못 간 관계로 그 신년 효를 아마 다 같이 못했을 거예요. 한번 주보 화면 보시면 같이 한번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교도의 사경 의무, 조석 신고, 법회 출석, 입교 연호, 보훈 헌고, 신년 휘호, 나를 새롭게, 교단을 새롭게, 세상을 새롭게. 이상으로 신정절 기념식 및 신년교원 법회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마음 공부 잘합시다.